청주공항 도착했어요. 와. 저는 오늘 리무진 버스 탈 거라 저쪽으로 가면 된대요. 노선 지나서. 스스키노는 제이알보다 버스가 나아요. 팔십오 번. 거의 열네 시간째네. 음, 배고파. 거의 열한 시간을 깨어 있었고 이동하는 게 열 시간째여서 너무 힘들어요. 오늘의 숙소, 아이고, 오늘의 숙소 라이브 맥스 스스키노. 여기 오늘의 숙소. 게스트하우스랑 같이 운영을 해서 그런가 스타일이 게스트하우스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샤워 부스도 얘기해서 티켓 받아가래요. 햇빛이 드는 방이라고 등을 이거밖에 안 해놓은 거야? 밤에? 어, 근데 여기 방은 괜찮다. 요거만 있어요. 그냥 딱. 어우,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좀 누워 있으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어제 새벽에 밥을 먹고 제가 밥을 안 먹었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서 뭘 먹어야 되지? 아, 밥을 먹긴 먹어야 되는데. 라멘. 에비차항.
Uh, bolognese, Chinese hand-pulled noodles. Uh, ramen noodles are not really.
먹고 나왔어. 아, 마운자로를 먹고 난 이후부터 뭘 못 먹겠어. 맛있네. 새벽에 맛있는 라멘 여기 스즈키노에 숙소 잡으시면 여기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새벽 두 시까지예요. 너무 추워요. <laughs> 이 시간에 저렇게 웨이팅 있어? 어머나. 신기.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 밤새 제가 설정을 잘못해서 에어컨을 틀고 자갖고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샤워를 하러 갈 건데 여기는 이제 밑에 측에서 카드키를 내고 샤워 그 용품을 받아서 샤워장을 가면 된대요. 그래서 샤워를 좀 하러 갈 겁니다. 조금 귀찮긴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받아왔어요. 키를 주면 이렇게 이런 걸 주더라고요. 삼십 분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얘는 이렇게 바깥쪽에 잠금새가 없네. <clears throat> 드라이도 있고, 음, 어메니티는 다 있어요. 오, 다 씻었어요. 어우, 너무 덥다. 네, 샤워실이 너무 좁아갖고 씻는 것 같지가 않아. 음, 나왔어요.
어제도, 어제보단 덜 춥네. 성다산. 근데 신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약간 절 같은 느낌이네. 어머나. 저 까마귀 새끼가 의자 시트를 다 뜯네. 구도라 그래서 옷 좀 얇게 입었는데 겨울 옷들을 입고 있어요. 보시나요? 겨울 패딩. 맞다. 패딩 입고 다니네. 삿포로 티비타워 오도리공원. 단풍 시즌이라 오, 예쁘다. 색감 진짜 예쁘다. 오. 나도 나에게는 이게 있어. 인증샷을 찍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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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블록 뒤로 가면 찍을 수 있어서 여기 한 블록 뒤에 와서 찍었어요. 제가 요즘 마운자로 하고 있어서 먹는 즐거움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먹으면 배불러서 어디 뭐 밥 먹으러 가기도 좀 애매하고. 여기 이제 아 그 오도리 공원 있는 쪽 라인에 돈키호테가 두 개가 있어요. 메가 돈키호테하고 그냥 돈키호테. 메가 돈키호테는 뭐 간식 코너가 따로 있을 만큼 되게 크니까 오시면은 여기는 돈키호테 꼭 가세요. 저 그리고 이제 트래블 월렛 쓰시는 분들 여기 이온은행이 몇 개 없어요. 좀 이온뱅크에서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찾으시는 분들은 미리 찾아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약간 니가타는 온수 배출 시스템 되게 많거든요. 또 여기는 그런 건 안 돼 있고 이렇게 정차할 수 있는 구간에 점자 블록이나 보도 블록을 해놨네. 무단횡단하는 일본인. <laughs> 무단횡단하는 일본인. 봐봐요, 일본 사람들도 사람 사는 곳이라 다 저런 거 한다니까. <laughs> 무단횡단하는 일본인을 발견하였습니다. 오늘 여기서 할게 일단 주방 코너 가야 돼. 이거 뭐야? 에리카 라부부도 아니고. 라부부 끝나고 요즘 유... 몬치. 아, 이게 너무 귀엽다. 베이비 몬치. 오, 검치약. 아, 이번에 검치약 사기로 했어. 검. 그래도 홋카이도 왔으니까 북해도산.
삿포로만 있는 콤비니, 세이코. 지방들이나 시골은 전체적으로 편의점이 다 하는 것 같아요. 그때 도쿠시마 때도 그랬고 아오모리도 편의점에서 다 사갖고 도착했어요. 아우, 집에 다시 왔어요. 클리닝 치약하고 그다음에 검치약. 이게 은색이 좋은데 은색이 여기는 없더라고요. 새로 나온 버전이라 샀고, 그다음에 북해도니까 홋카이도산 크리무 치즈 케이크, 어, 시로이고이비토 살라 했는데 그건 없더라고요. 그리고 나이신토로 이렇게 샀어요. 이거는 지인들 줄 거, 이건 제가 먹을 거, 이것도 다 밥을 좀 먹어야겠어요. 여기 세이코에서 마트에서 밥을 샀어요. 근데 아, 그러니까 일본은 진짜 이게 편의점이 다 하는 것 같아요. 팔천 원 줬습니다. 다 해서. 그리고 그렇게 그 다음에 가츠카레. 가츠카레. 옛날 같았으면 식당을 갔을 건데 이제 식당을 못 가요. 배가 너무 빨리 차. 맛은 있네. 이거 먹고 음, 근처 이온 에이티엠 있는 데 가서 현금 좀 찾고, 현금 사용 빈도가 너무 높아서 현금을 지금 제가 오만 원을 갖고 왔는데 빈도가 높아갖고, 일본 카레가 맛있는 게 아니라 그냥 카레는 어디 가나 맛있는 것 같아요. 입맛 없을 땐 카레가 짱. 음. 그냥 조잔케이 가는 거 지금 현장 가입해갖고 하고 있어요. 조잔케이 가는 것도 꽝. 표가 없어요. 미리 예약했어야 되는데 가는 건 어쩌어찌 있는데 오는 게 없어요. 음, 렌트해도 되긴 하는데 귀찮습니다. 렌트도 운전하는 게 귀찮아요 진짜. 이제 일본 여행의 메리트가 점점 없어지는 건 마찬가지 맞는 것 같아요. 할 게 없어요. 다 똑같고. 아우, 아우, 만세가 다 귀찮다. 근데 갑자기 카메라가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 근데 <laughs> 너무 웃긴 게 요번 여행은 마-, 망한 여행 한 넘버 텐에 드는 거예요. 다 망한 거예요. 청소하면서 봤거든요. 제가 쓰는 방만 화장실이 없어요. 진짜 망한 여행 콤-, 콤보, 콤비네이션, 버스 투어 당일 예약 가능하다는 데가 전부 다 캔슬하고, 언제나 사람이 많은 라멘신겐. 저기는 진짜 일본 사람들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사실 비슷비슷한데. 소주입니다. 어, 지금 거의 열두 시 다 됐어요. 음, 그냥 어제 피곤해서 잤는데 아침에 눈 뜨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그냥 호텔에 지금 열두 시까지 누워 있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선크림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이제 좀 어디 나갈까 싶기도 합니다. 어, 이번 여행은 근데 진짜 뭘 아무것도 안 하긴 하네요. 삿포로가 사실 그렇게 재밌는 동네는 아니에요. 그리고 거, 거리가 너무 멀어갖고 뭐 하기도 좀 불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제가 뭘 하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어서 숙소에만 있으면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숙소에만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나왔어요. 딱히 할 건 없고 그냥 여기 왔으니까 시로이 고이비토 조금 몇, 한, 한, 한 박스만 사고 바바바바바바바 할 게 없어. 이제 그만 와야 될 것 같아. 진짜 일본 그만 와야 될 것 같아. 으, 바람 부는 거 봐. 우와, 장난 아니다. 거의 니가타보다 더 추운 것 같아. 뭘까? 이건 또 여기선 안 파나 보네. 어머, 없어요. 시로이 고이비토 사러 왔는데 여긴 오히려 시로이 고이비토가 없어. 어, 오히려 살 게 없어요. 진짜 시로이 고이비토는 없어. 뭐라? 아니, 시로이 고이비토 사다 달라 그래서 왔는데 지금 시로이 고이비토가 시로이 고이비토 파크가 여기 있어서 그런가? 그리고 지금 제가 이번 여행을 망친 가장 큰 이유가 마운자로 때문인 것 같아요. 마운자로를 하고 나서 지금 소화도 안 되죠? 식욕도 없죠? 먹고 싶은 것도 없죠? 그러니까 몸에 기운도 없죠? 조금만 걸으면 다리가 아프죠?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숙소에 누워만 있고 싶어지는. 이게 다른 다이어트 약은 먹고 먹다가 멈춰도 되는데 얘는 어쨌든 주사제니까 일주일 동안 이게 계속 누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먹은 게 소화가 안 돼서 지금 막 미쳐버릴 거예요. 이번 삿포로 여행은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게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제 원래 성격대로라면 지금 기차를 타고 오타루도 가야 되고 시로이 고이비토 파크도 가고 비에이도 가고 청해호수 다 들릴 그 신선고래 포가 싹 갔다 올 그건데 지금 만사가 다 귀찮아져서 완전 이번 여행 폭망. 어, 그냥 들어가 쉬어야 될 것 같아. 컨디션도 안 좋고. 근데 삿포로는 참 호빠가 많은 것 같아. 여기가 워낙 미남 미녀가 많은 동네라 그런가 삿포로에 저렇게 호빠들이 엄청 많아요. 가면서 삿포로 호빠만 보는 것 같아. 스스키노 시장이 있긴 한데 먹을 거 있는지 좀 봐야겠어요.
コストっぽいかって言われたらそんなことはないけど。それはもう逆にいいかも。
体の下伸ばして満面の笑みでなんかさ、もうあの、本当になんかおもちゃ買い与えられた子供ですかっていうような笑顔、ライスされしてる。
먹고 나왔어요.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카메라를 켜기가 너무 혼자니까. 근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 신주라멘에 볶음밥 시켜 먹는다 그러는데 저는 그냥 교자 시켰거든요. 근데 교자가 정말 맛있었어요. 커피 메가 사이즈 아메리카노 호또. 근처에 커피숍이 없어갖고 그냥 편의점 커피 하나 샀습니다. 너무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날은 근데 무리해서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번 여행은 뭔가 자칫 잘못하면은 내가 컨디션 난조로 내일 이제 돌아가거든요. 근데 들어가서 한국 가갖고 또 그 다음날 출근해야 되는데 출근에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여행은 그냥 진짜 이 삿포로 시내 안에서만 지금 계속 돌고 있거든요. 지금 아홉 시 이십사 분이고 일어나긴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근데 확실히 이번 여행은 제가 뭔가 텐션도 그렇지만 컨디션도 좀 많이 안 좋은가 봐요. 그래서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샤워하고 씻고 지금 집 다 챙겼고 가스토 배가 고프고 춥고 할 게 없어서 가스토 가려고요. 인기가 많은가 봐요. 미역국이 스프로 나왔어요. 예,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뭐 이것저것 잘 돼 있어요. 네.